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첫 번째 단어로 look around, look around, look aroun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둘러보다 또는 구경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Can I, 내가 뭐뭐 해도 될까요? 라는 표현에 look around, 그래서 둘러봐도 될까요? If, 만약에 you, 당신이 don't mind, 이때 끝부분에 있는 mind 하면 꺼려하다, 싫어하다. 그래서 만약 당신이 꺼려하지 않는다면, 싫어하지 않는다면, 그래서 실례가 안 된다면 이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Can I look around if you don't mind? 실례가 안 된다면 둘러봐도 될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ut up, put up, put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뭐뭐를 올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put up, 뭐뭐를 올렸다, 들어 올렸다, my hand, 나의 손을, to, 뭐뭐 하기 위하여, stop the taxi, 택시를 멈추기 위하여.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put up my hand to stop the taxi. 나는 택시를 멈추려고 손을 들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find out, find out, find ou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사실,정보를 알아내다 또는 발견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found out, 이때 found 하면 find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나는 알아냈다, 발견했다. That 뭐뭐인 것을, he was out, 그가 밖에 나갔다는 것을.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found out that he was out. 나는 그가 나갔다는 것을 알았다, 발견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sk for, ask for, Ask fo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요청하다 또는 요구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ay I, 내가 뭐뭐 해도 될까요? Ask for, 요청해도 될까요? The bill, 이때 bill 하면 계산서, 청구서 라는 뜻을 가진 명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May I ask for the bill? 계산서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keep on, keep on, keep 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뭔가를 계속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t, 이때 it 하면 날씨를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가 되겠고요. Kept on, 이때 kept 하면 keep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kept on snowing 하면 눈이 계속 내렸다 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이때 on 뒤에는 동사 원형 꼬리에 ing를 붙여서 동명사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All day long 하면 하루 종일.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t kept on snowing all day long. 하루 종일 눈이 계속 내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ake back, take back, take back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자신이 한 말을 취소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ake back, 취소해. What, 뭐뭐 것을. You, 네가. Just, 방금, 막. Said, 말했던 것을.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take back what you just said. 네가 방금 한 말 취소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un away, run away, run awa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도망치다, 달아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ran away. 이때 ran 하면 run 동사의 과거형. 그래서 ran away, 도망갔다, 달아났다. As soon as 하면 뭐뭐 하자마자 라는 뜻이 되겠고요. He saw me, 그가 나를 보자마자. 이때 saw 하면 see, 보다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발음은 sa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He ran away as soon as he saw me. 그는 나를 보자마자 도망갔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happen to, happen to, happen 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누구에게 일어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hat, 무엇이 happened, 일어났나요? To him, 그에게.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What happened to him? 그에게 무슨 일이 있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get over, get over, get ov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극복하다, 이겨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Let's, 우리 뭐뭐 합시다. Get over, 극복합시다. 이겨냅시다. This winter, 이번 겨울도, 이번 겨울을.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Let's get over this winter. 이번 겨울도 이겨냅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urn around, turn around, turn aroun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방향을 바꾸다 또는 돌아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urn around, 돌아서라, and 그리고 see me, 나를 봐라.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turn around and see me, 돌아서서 나 좀 봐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둘러보다, 구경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Look around, Look around, look aroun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뭐뭐를 올리다, 들어 올리다 이러한 뜻이 되겠고요. Put up, put up, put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사실, 정보를 알아내다, 발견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Find out, find out, find ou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요청하다, 요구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Ask for, ask for, ask fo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계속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Keep on, keep on, keep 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자신이 한 말을 취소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Take back, take back, take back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도망치다, 달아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Run away, run away, run awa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누구에게 일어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Happen to, happen to, happen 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극복하다, 이겨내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Get over, get over, get ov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방향을 바꾸다, 돌아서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Turn around, turn around, turn aroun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실례가 안 된다면 둘러봐도 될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Can I look around if you don't mind? Can I look around if you don't mind? Can I look around if you don't mind? 다음 문장은요. 나는 택시를 멈추려고 손을 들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put up my hand to stop the taxi. I put up my hand to stop the taxi. I put up my hand to stop the taxi.
이번 문장은요. 나는 그가 나갔다는 것을 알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found out that he was out. I found out that he was out. I found out that he was out. 다음 문장은요. 계산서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May I ask for the bill? May I ask for the bill? May I ask for the bill? 이번 문장은요. 하루 종일 눈이 계속 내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t kept on snowing all day long. It kept on snowing all day long. It kept on snowing all day long. 다음 문장은요. 네가 방금 한 말 취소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ake back what you just said. Take back what you just said. Take back what you just said. 이번 문장은요. 그는 나를 보자마자 도망갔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ran away as soon as he saw me. He ran away as soon as he saw me. He ran away as soon as he saw me. 다음 문장은요. 그에게 무슨 일이 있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hat happened to him? What happened to him? What happened to him? 이번 문장은요. 이번 겨울도 이겨냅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Let's get over this winter. Let's get over this winter. Let's get over this winter. 다음 문장은요. 돌아서서 나 좀 봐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urn around and see me. Turn around and see me. Turn around and see me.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